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과 학부모님, 일선 교육 현장에 계신 선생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맡게 된 간호학과 김윤정 교수입니다. 코로나십구 유행과 함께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한 우리 삼 학년 학생들이 올해 입시를 치르게 됩니다. 학업과 방역을 동시에 이겨내고 흔들리지 않고 꿈을 향해 노력해온 우리 학생들에게 큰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먼저 보냅니다. 아울러 학생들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신 학부모님과 선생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학생들의 꿈을 이루는 대학 진학에 책임감을 가지고 꼼꼼히 챙기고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대비 맞춤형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대학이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내적, 외적 인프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양산시 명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보시는 것처럼 넓은 캠퍼스에 학생들의 교육과 복지를 위해 최첨단 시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맞춤형 진로 취업 대학으로서 자리매김한 동원과학기술대학교의 강점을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보자면 우수한 경쟁력과 풍부한 지원입니다. 첫 번째, 경쟁력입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교육부를 비롯해 여러 국가기관에서 교육의 질이 우수한 대학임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재정지원사업 우수성과대학으로서 매년 수십억의 재정을 오롯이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 항공 관련 특성화 대학의 명성에 걸맞게 대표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인 항공 메카트로닉스의 운영 대학으로 선정되었으며 한국간호교육평가원 지정 간호교육 인증대학 오 년으로 선정되어 간호교육의 질이 우수함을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째 강점은 풍부한 지원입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동원개발그룹이 지원하는 대학으로 종합건설, 금융, 관광레저, 수산업, 신재생에너지 등 열다섯 개 기업이 취업, 장학, 산학협력, 기자재 등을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동원과학기술대학교 학생들에게 매년 동원개발그룹에 우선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원개발그룹은 동원과학기술대학을 비롯해 동원중, 동원고등학교, 울산고등학교 등 다양한 장학사업에 꾸준히 지원하고 있어 동원과학기술대학교가 부울경 최고의 전문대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인프라로 우리 대학의 특성화 교육과정과 최첨단 교육환경시설, 장학금과 기숙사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맞춤형 진로 취업 대학의 명성에 걸맞게 크게 세 가지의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정평가형 교육과정입니다. 고용노동부 지정 과정평가형 국가자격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어 국가자격증을 재학 중에 취득하고 있으며 현재 냉동공조설비과, 자동차과, 소방안전관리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성화 프로그램은 일학습 병행제입니다. 기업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인 일학습 병행제는 이 학년 등록금 전액 지원과 더불어 팔 개월간 매월 최저임금 이상을 받으며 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하는 과정입니다. 현재 전기에너지과, 호텔 관광 경영과, 호텔 외식조리과, 기계품질 경영과 총 네 개의 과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특성화 프로그램은 해외 연수 취업 지원 K-무브스쿨입니다. 호주와 일본으로 유학, 취업할 수 있도록 학비 장학금을 지원하는 과정으로 현재 호텔 외식 조리과, 호텔 식품 제과 제빵과, 호텔 관광 경영과, 유아교육과, 자동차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첨단 교육환경시설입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 맞춤형 취업을 위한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많은 예산이 투입되어 모든 학과에서 질적, 양적으로 최고의 실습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신의 실습실에서 학생들이 수업하고 취업 후 현장에서 어려움 없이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전국 최고 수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세한 실습실 사진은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 게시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살펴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맞춤형 진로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피씨룸, 창의 학습실, 그룹 미팅룸, 유튜브 촬영실, 잡카페, 마음 상담실 등 최첨단 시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다음 빠질 수 없는 부분인 장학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재학생의 팔십육 퍼센트가 장학금 혜택을 받았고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통해 학생 일 인당 장학금을 사백만 원 받음으로써 등록금 부담 없이 대학을 졸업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산에 거주한 학생들에게는 양산시 인재육성 장학금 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의 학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전문대 최초 항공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인 대학원 과정을 비롯하여 일곱 개의 학과에서 전공 심화 교육을 통해 학사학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 년제의 간호학과와 삼 년제의 항공정비과, 냉동공조설비과, 안경광학과, 유아교육과 총 네 개의 학과가 있으며 이 년제는 자동차과, 전기에너지과, 소방안전관리과, 전투드론 부사관과, 스마트기계과, 호텔 외식조리과, 웰빙 외식창업과, 호텔 식품제과제빵과, 보건행정과, 헤어디자인과, 사회복지과, 호텔 관광경영과, 스포츠 재활운동학부로 총 열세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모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시 일 차 원서 접수는 전국 전문대학이 동일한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일정은 구월 십삼일부터 시월 육일까지며 전체 학과에서 면접고사를 진행함으로써 면접 불참 시 영 점 처리가 됩니다. 모집 전형은 정원 내 특별 전형, 정원 외 특별 전형으로 수험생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지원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집 시기별 학과 및 전형 무관하게 입학 원서는 세 장까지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집 시기별 성적 반영 전형 요소 및 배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수시 일 차에만 있는 비교과 전형은 교과 이십 퍼센트, 출석 십 퍼센트, 면접 칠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학의 의지가 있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자신감과 열정이 있다면 비교과 전형에 응시하시길 바랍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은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반영되며 반영 비율은 지정교과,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중 최고 성적 다섯 과목과 선택교과 다섯 과목, 단 예체능 과목을 제외하여 총 열 과목의 성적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일반계 직업과정, 특성화고 투 플러스 원 과정에 해당할 경우 이 학년 성적까지 반영되며 출결은 이 학년까지만 반영됩니다. 혹시 의문사항이 있으면 학교 입학 홍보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맞춤형 진로 취업대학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서 학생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치기 바라며 이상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